안녕하세요. 주부팔름입니다. 힘없는 시들시들한 상추, 오늘따라 축축 늘어진 상추, 마트 떨이 공간에 가격 내린 알뜰 상추. 3분 만에 이렇게 싱싱한 상추로 바꿀 수 있어요. 상추를 큰 볼에 모아줍니다. 약 45도의 물을 부어주세요. 45도의 물을 맞추기 쉽지 않죠? 45도의 물은 손을 넣었을 때 따뜻하다가 아니고 오! 뜨거! 라고 느껴지는 정도예요. 그냥 찬물에 담가두면 5시간은 넘게 담가두어야 하는데 그 사이 벌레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럼에도 싱싱하게 돌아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대로 3분간 둡니다. 빠르고 간단하죠? 이 방법은 열충격에 의해 채소의 숨구멍을 열어 수분을 흡수시키는 원리인데요. 그렇다면 팔팔 끓는 뜨거운 100도의 물을 넣으면 더 빨리 싱싱해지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시든 상추에 팔팔 끓는 100도씨의 물을 부어볼게요. 100도의 물을 부으면 이렇게 상추가 그냥 폭삭 익어버려요. 3분이 다가올수록 상추가 수분을 흡수하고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 한눈에 봐도 막 담갔을 때와 지금 물의 양과 상추의 싱싱함 차이가 나죠? 수분을 흡수한 상추는 다시 싱싱해졌어요. 혹시 그럼에도 상추가 싱싱해지지 않으면 물의 온도를 올리는 것이 아닌 시간을 늘려주세요. 한번 찬물로 씻어서 바로 드시면 되고요. 애매하게 살짝 시들한 상추도 이 방법 후엔 다시 더 싱싱해진답니다. 바로 드실 것이 아니라면 3분 후 물기를 제거한 후 보관해도 싱싱해진 상추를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방법 후 상추를 냉장 보관하면 싱싱하게 보관하는 기간도 늘어난답니다. 알뜰해요, 살뜰해요.